안녕하세요. 김쌤의 너무 뻔한 영어입니다. 이번 강의는 제가 제목에서 보다시피 모의고사 올바른 사용법, 모의고사 지문입니다. 제가 여기 이십일 년 십일월 고일 이십구 번 이렇게 네 자리 숫자가 있는데 그런 뜻을 나타냅니다. 그러면서 이 문제는 이십구 번 어법 문제인데요. 우리가 보통 모의고사 지문을 모두가 그런다는 건 아니고 모의고사 어법 지문 그러면은 뭐 문제만 풀고 틀린 거 다시 고치고 뭐 이거는 사 번입니다. occur가 돼야죠. 동사가 돼야 되는데 뭐 요런 문제 풀고 넘어가고 다음 문제 풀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면 문제 푸는 데만 익숙해 있지 전반적으로 영어 지문을 어, 올바르게 읽는 그런 방법을 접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여기 아, 밑줄을 쳐놓으면 안 되는 건데 원래 본문에는 밑줄이 없죠. 그런데 어, 어떻게 하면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냐면요. 우리 수학에도 수학 문제도 풀이 과정이 있어야 인정해 주잖아요. 그래야지 또 실력이 늘고요. 그런 것처럼 영어 모의고사 지문이나 이런 읽기 지문에서도 풀이 과정이 있는데 저는 한 여섯 가지 정도는 그래도 알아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주요 내용 파악하기, 그리고 모르는 단어만 쓰기, 주제, 제목, 한글로 요약하기, 그리고 문장 구조가 복잡한 문장을 쓰고 주어, 동사, 보어, 목적어, 주요 성분이죠. 문장의 주 성분입니다. 이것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표시하고 또 해석, 해석을 하든 뭐 직독직해를 하든 한번 해보기입니다. 이 여섯 가지, 물론 여섯 가지 말고도 더 많은 일곱, 여덟 가지를 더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냥 한 여섯 가지, 주제, 주제하고 제목이 또 애매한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뭐 둘 중에 하나만 써도 되고, 어, 영어로 쓰면 더 좋겠고요. 근데 이 요약은 한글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복사해서 붙이기 할 수도 있으니까 주제도 영어로 쓰면 좋겠죠. 그럼 우리 모의고사 지문에서 주제 문제나 제목 고르는 문제 아주 많이 익숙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내신 대비에서도 다음 글의 주제를 고르시오 했을 때 사지, 오지선다형 나왔을 때 이런 연습을 평상시에 많이 했었더라면 충분히 잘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뭐 아무튼 구체적으로 제가 한번 샘플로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어, 실험적으로 이게 학습지 이렇게 해서 나눠주고 있는데 여섯 개의 지문을 만들어 봤어요. 이십일 년 십일월 고일 모의고사로. 그런데 제가 어, 샘플로 이렇게 모범 답을 마련해 봤습니다. 아까 지문에서는 원래 이 지문에서는 이런 밑줄이 없었어야 되는데 제가 지우지 못하고 그냥 넣었어요. 자, 주요 내용 파악에 내용상 중요한 단어, 구, 문장을 형광펜 또는 밑줄로 구별하기입니다. 그래서 이 글에 내용상으로 중요한 게 무엇인가 먼저 밝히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the reduction 요 문장은 이 글에서 여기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문장에 대한 설명은 다음 어, 슬라이드에서 하도록 하고요. 중요한 걸 칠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indeed, nowadays, 요즘 우리의 토양은 less healthy하다. 자, less, little의 어, 비교급이죠. 부정적인 단어예요. 그래서 이 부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어, 문, 단어를 포함한 문장은 잘 읽어야 됩니다. Our soil is less healthy. 덜 건, 건강하고 그래서 so are the plants. Plants도 are, so are가 됐죠. 그러니까 plants도 are less healthy. 요렇게 원래는 요런 문장이었는데 요렇게 바꿨죠. So are the plants는 plants인데 grown on it. 그것에서 재배되는 plant도 역시 less healthy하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죠, 결과. 어떤 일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토양이 덜 healthy하고 그, 그래서 이제 저는 이렇게 봤어요. 두 번째 볼게요. 모르는 단어 뜻만 쓰기. 보통 학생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여기다가 뭐 감소, 그죠? 그리고 뭐 살충제 이렇게 쓰는데 여기다 이 본문은 중요한 단어 구 형광, 문장을 형광펜으로 친 것 외에는 절대 아무것도 쓰면 안 됩니다. 그러면 다음에 이 문장을 볼 때 감소, 그러면 reduction을 아, 이게 뭐였더라? 생각하기도 전에 감소라고 밑에 써 있기 때문에 전혀 생각을 안 한다는 거죠. Pesticides. 그러니까 지문을 뭐 이백 개, 삼백 개 푸는 것도 좋지만 저는 이런 지문 한 백 개 정도면 충분히 연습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백 개를 또 보고 또 보고 해야 되는데 여기다 밑에다 단어를 써놓으면 학생들이 스스로 추측하면서 이 단어의 뜻이 무엇일까 문장을 보면서 추측하는 능력을 어, 기회를 박탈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단어 모르는 단어 뜻만 쓰기입니다. 감소, 살충제, 비료, 이로운, 필수적인. 그러면 읽다가 도무지 안 되겠다 싶으면 여기 있는 단어들을 한글을 보면서 아, reduction 뭐였더라? 이것도 막 랜덤으로 섞어 놓으면 더 좋겠죠. 이 중에서 하나가 자기가 모르는 단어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은 생각할 기회를 가질 수 있잖아요. 그리고 주제, 살충제와 비료의 과다한 사용을 자제해야 된다. 주제 또는 요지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제목은 살충제와 비료의 사용이 토양과 식물에 미친 영향. 이렇게 우리말로 썼지만 영어로 써보는 연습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한글 요약, 이게 뭐죠? 사십 번 지문. 요약문이죠? 요약문은 영어로 돼 있지만 한글로, 한글로 해야 됩니다. 갖다 붙이기 할까봐. 그래서 살충제와 비료의 사용으로 토양뿐만 아니라 그 토양에서 재배되는 식물들도 건강하지 못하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하고 뭐 중요한 거 고르고 야 다음 문제 넘어가자 이러면은 해석 능력을, 직독직해하는 능력을 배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칸이 한 개라서 그렇지 이렇게 좀 협소하잖아요. 그래서 꼭 한 개의 문장 말고 두 개, 세 개의 모르는 문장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따로 자기가 만들든지 하고, 저는 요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이렇게요. 요 공간이 협소해서 그냥 한 문장 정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제가 요런 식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주어 간단하게 했죠. 동사 the result가 주어 보어입니다. 그리고 post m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post modifier, 후치 수식 어구를 줄여서 post modifier, 또 pre m 그러면 전치 수식 어구입니다. 근데 여기서 result 이렇게 수식했죠. 자, 이렇게 해서 또 post modifier, post modifier가 있고 동사가 지금 비원, 비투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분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느 공간에다가 여러분들이 해석을 한번 해보는 이 여섯 개의 활동들을 다 완벽하게 할 수 있어야지 이 지문을 어, 충분히 공부했다고 할 수 있다. 이런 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학생들한테 야, 모의고사 지문 선생님이 어, 한 열 개 내줄게. 그러면 학생들이 뭐라고 해야 됩니까? 우와, 선생님 열 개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야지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런 여섯 가지, 이런 어, 어떻게 보면 서술형이죠. 이런 연습을 안 하고 문제만 열 개 풀어와라. 그러면 영어 지문 열 개 푸는데 얼마 걸리겠어요? 한 이십 분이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문제만 풀고 더구나 객관식 아니에요. 모의고사나 수능 지문은 문제만 많이 푼다고 해서 실력이 느는 게 아닌 것은 바로 이렇게 풀이 과정, 서술형으로 이 지문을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자, 그럼 제가 늘 하는 것처럼 이 지문에서 복잡한 이게 한 문장입니다. 첫 문장이에요.
이 뭐 한 삼, 사십 개 되죠? 이거를 해석한다면 눈이 엄청나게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영어 순서 쓰여진 대로 제가 세로 쓰기로 한번 해봤습니다. 구별하려고요. Reduction, 원래는 여기서 또 끊어 읽어야 되는데 짧으니까 reduction of minerals, 미네랄의 감소입니다. 어디서요? 우리의 음식에서. 결과래요. 무슨 결과예요? Using pesticides 와 fertilizers, 살충제와 비료의 사용의 결과랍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나도 돼요. 다. 근데 죽인답니다. Beneficial bacteria, earthworms and bugs 또 끝나도 됩니다. 어디에 있어요? 토양에. 또 여기 맞춤표로 해도 됩니다. 근데 얘네들이 뭐 한다는 거예요? Beneficial bacteria와 earthworms and bugs가 만든대요. 여기선 끝나면 안 되죠. 왜냐하면 create가 삼형식 동사, 동사인데 목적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many of the essential nutrients 여기서 끝내도 되는 거죠. 많은 필수적인 영양소를 in the first place 우선적으로 끝내도 됩니다. 그리고 prevent 못하게 한다. 요게 이제 구조적으로 복잡한 거예요. 요 create와 prevent가 병렬이 된 것인지 여기 that 있죠? 이 post modifier 후치수식어구 관계대명사절입니다. Kill off도 동사잖아요. Create도 동사고 prevent도 동사입니다. 이 세 개가 다 병렬이 된 게 아니고요. 이게 prevent가 create랑 병렬이 됐다고 해도 되지만 구조상 내용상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and prevent 제가 앞에 해설지에다 뭘 했냐면 비원 그리고 prevent가 브이투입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하는 일이 pesticide와 fertilizer가 kill off 죽이고요. 그리고 prevent 못하게 한대요. Uptake 흡수인데 nutrient의 nutrient의 흡수를 어디로? 식물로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상당히 길죠. 그래서 어, 왔다 갔다 하면서 읽으면 시간이 엄청 걸리는데 제가 이제 아무런 문법적인 설명 없이 normal한 이렇게 형태로 쓰여진 영어 문장을 원어민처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Reduction of the of minerals. 미네랄의 감소. In our food. 우리 음식에서 결과이다. Pesticide와 fertilizer의 사용의.
그런데 죽인다 이로운 박테리아와 earthworms와 bugs를 토양에 있는 만들 수 있는 많은 필수적인 영양소를 우선적으로 그리고 자 kill off 하고 그리고 막는다. nutrient의 흡수를 어디로? 식물로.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내용상 중요한 부분을 밑줄 그으면서 찾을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문제점을 제시하고 있죠. 첫 문장이 미네랄이 감소되고 있다. 뭐 때문에요? pesticide와 fertilizer. 그런데 그래서 그것이 prevent 못하게 한대요. nutrient의 흡수를 식물로. 그 결과 our soil은 less healthy 하게 되고 그리고 식물도 less healthy한 겁니다. 왜 less healthy예요? 박테리아나 earthworm bugs가 다 죽었잖아요. 그랬더니 흡수를 못하게 했더니 결국 식물도 건강하지 않더라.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 이렇게 중요한 부분, 이 순서가 중요합니다. 항상 중요한 부분을 이거는 뭡니까? 파악하기, 찾기 또는 고르기입니다. 그리고 요 활동을 여러분들이 아주 어, 뭐 습관적으로 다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 한 지문을 공부하는데 한 삼십 분도 걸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 개 내주면 학생들이 어우, 이거 숙제 너무 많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주제 제목 찾고 뭐 골치 아파요. 그렇지만 이렇게 힘들어야지 얻는 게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요. 좀 해보십시오. 습관이 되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열심히 공부하고요. 방학 때 한 달 남았는데 단어 많이 외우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요. 또 제가 이 여섯 개가 있다 그랬잖아요. 계속 만들고 있는데 다섯 개, 이거 말고 다섯 개 지문이 있는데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댓글 주시면 제가 어, 이렇게 어, 제가 만든 거, 만든 거는 뭐 별거 없어요. 요 틀만, 요 지문에다가 요런 틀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굳이 어, 저한테 부탁하지 않아도 이런 영어 지문을 요런 순서, 요런 어, 학습지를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사용하면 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새해인데 복 많이 받고요. 영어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